예, 우리 이 사사기 십이 장 육 절부터 또 말씀을 봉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말씀을 우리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길르앗 사람들을 왜 에, 물리쳐야 하는지, 같은 동족임에도 불구하고 같은 아브라함의 후손임에도 불구하고 왜 길르앗 사람을 용납해서는 안 되는지를 우리가 오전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같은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같은 히브리 민족이기 때문에 에, 이 에브라, 에브라임 사람들을 구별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어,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 사람을 앞서가서 이 요단 그 나루턱을 이제 지키고 있는데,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요단 나루턱을 건너 어, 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 그럴 때에 과연 그들이 에브라임 사람인지 길르앗 사람인지를 정확하게 구별을 해내어야 합니다. 아, 영적인 분별이 참으로 우리에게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때로 이것이 영적인 것인지 아닌지를 구별하지 못해서 허용을 하다 보면 그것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부작용들에 내 개인이 시달리게 되고 또 교회가 시달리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참 많이 봅니다. 자, 우리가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까? 가령 이제 교회 안에서 이런저런 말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모두가 하는 말이 교회를 위하는 말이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다 말들을 하죠. 과연 길르앗 사람인지 에브라임 사람인지 구별하기가 참 힘이 듭니다. 워낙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에브라임 사람과 길르앗 사람의 다른 점이 무엇이었습니까? 아, 에브라임 사람은 이제 길르앗 사람 입다가 그 암몬을 물리, 물리치고 돌아왔을 때에 그들이 무엇라고 말했습니까? 왜 우리는 부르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들도 이 영광에, 이 승리의 기쁨에 왜 우리를 어, 차별하였느냐? 또는 우리도 가서 같이 싸울 수 있었는데 왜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라는 이제 그런 항의겠죠. 자, 이것이 과연 하나님 앞에 충성을 하려는 마음인지, 과연 이스라엘을 위해서 충성을 하려는 마음인지 어떻게 구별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어, 길르앗 사람 사사 입다는 지나간 역사를 통해서 에브라임이 이렇게 말하는 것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기드온에게도 그들은 그렇게 했었거든요. 그리고 입다가 분명히 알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을 치든지 암몬 족속을 치든지 블레셋을 치든지 그들과 싸우는 그 전쟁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행하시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에브라임 사람이 득달같이 쫓아와서 왜 우리는 부르지 않았느냐라는 그 말 속에 과연 이들이 이스라엘을 향한 충성의 마음인지 하나님을 향하여 정말 충성스러운 에서 어, 비롯된 말인지를 입다는 지금 구별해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교회를 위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많은 말들을 합니다. 내가 이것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였는데 라는 말들을 합니다. 또 그 내용조차도 사실은 구별하기가 어렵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는 일을 하자. 전도하는 일을 하자. 봉사하는 일을 하자. 얼마나 아름다운 말입니까? 에브라임 사람이 왜 우리는 이 전쟁에 부르지 않았느냐? 얼마나 갸륵한 마음입니까? 그러나 지금 에브라임 사람은 입다에게 있어서는 존재해서는 안 될 그런 사람들이라고 입다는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까? 그것이 바로 이들의 말이, 이들의 마음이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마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의 그 분별에 할 수 있는, 분별을 할 수 있는 지혜는 무엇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역시 율법에 근거하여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참 교회 안에 있어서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상당히 어, 분별을 하기 어렵고 또 결정을 하기가 어려운 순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없지는 않습니다.
과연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가 아닌가를 분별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혹시 내가 교회를 향해서 이런 것을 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합니다 라고 내가 말을 하고 있는 내 자신을 잘 돌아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이 과연 내가 주장하고 내가 말하고 있는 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께서 바라는 것이라면 나는 어떤 행동을 하게 될 것 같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일임이 분명하다면 그 말을, 그 제안을 하는 내 마음이 첫째 평안하여야 합니다. 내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러면 평안함이란 어떤 것을 말합니까? 내 주장이, 내가 말하고자 하는 이것이 관철이 되지 않더라도 내 마음에 흔들림이 없어야 합니다. 내가 기분 나빠, 내 마음이 섭섭하거나 기분 나쁜 마음이 없어야 합니다. 내 자존심과 상관이 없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하는 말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께서 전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교회가 또는 목사가 들어주지 않았을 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말을 던져놓고 그리고 나는 쉬어야 합니다. 내 마음에 쉼이 없다면 그건 내 생각이고 내가 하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왜? 내가 내 마음에 있는 것을 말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은 상황에선 계속 내가 주장하는 것을 관철시키려고 한다는 것은 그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나의 고집일 뿐입니다. 자, 그것은 과연 이후에 어떤 현상으로 어떤 부작용으로 나타나겠습니까? 자, 여기 에브라임 사람들이 입다에게 쫓아와서 왜 나를 부르지 않았느냐, 우리를 왜 부르지 않았느냐 라는 말만 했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기다리는 마음이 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 라고 말하면서 하는 말이 뭡니까? 우리가 반드시, 여기 십이 장 일 절에 마지막에 우리가 반드시 불로 너와 네 집을 사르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 전쟁에 참여하지 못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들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것이라 하고 그들은 조용히 물러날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반드시 불로 너와 네 집을 사르리라. 이런 부작용이 나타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내 주장이 관철되지 않고 내 주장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생각이었음이 분명해진, 분명하다면 이러한 부작용이 분명히 나타납니다. 일이 잘 되면 내가 우쭐해지고 일이 못 되면 왜 똑바로 하지 않느냐고 호통을 치는 이런 교회의 분위기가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마음 속에서 내 스스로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쉰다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안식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기 에브라임 사람들은 안식해야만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을 치러 온 암몬 족속을 누가 대신 이겨주었습니까? 입다가 이겨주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그들을 괴롭히던 암몬은 그들에게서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들은 쉬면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전쟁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행하시는 것, 행하는 것으로 알았기 때문에 그들은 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조바심이 일어났죠. 조급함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자, 이들을 어떻게 구별해내느냐? 우리 육 절을 한번 보십시다. 십이 장 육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이르기를, 이르기를 십볼렛이라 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능히 구엄을 바로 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하면. 자, 여기 이 말씀이 뭐냐 하면은 아, 십볼렛이라는 이제 말이 있는데 길르앗 사람들은 아, 이 발음을 분명히 합니다. 십볼렛이라고 상시옷을 쓰는 것이 아니라 그냥 홀시옷을 씁니다. 십볼렛. 그런데 에브라임 사람은 이 발음을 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한다라는 말입니다. 자, 흔히 이런 말하죠. 쌀, 우리가 먹는 쌀은 경상도 사람은 쌀이라 발음을 잘 못하고 살이라고 한다는 거죠. 자, 누구 보고 쌀이라고 해봐라. 쌍시옷 쌀. 쌀이라 발음을 못하면 그 사람은 경상도 사람이다. 이렇게 구별을 해내듯이 말입니다.
여기 에브라임 사람들은 살이라는 발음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이 사람들은 쌀이라고 발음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육식을 하는데 고기, 고기를 먹는데 그걸 살이라고 하지, 살. 그걸 쌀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먹는 그 육식, 그걸 보고 뭐라고 하느냐 물어보면 살이라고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에브라임 사람들은 살이라는 발음을 못하기 때문에 쌀이라는 발음밖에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에브라임 사람이기 때문에 죽여라. 우리의 영적 분별이 살과 쌀을 구분하지 못하듯이 아주 사단이 교묘하게 천사로 가장해서 천사로 다가와서 천사의 말을 하기 때문에 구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쉽습니다. 과연 그 말에 쉼이 있는지 안식이 있는지 없는지를 구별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 입다는 어, 그 에브라임 사람을 구별하여서 그렇게 이제 에브라임을 완전히 물리쳤는데 그때 죽은 자가 사만 이천 명이나 됩니다. 같은 동족입니다. 같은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마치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미디안처럼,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암몬 족속처럼 같은 죽음을 맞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을 선택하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구원의 언약으로 믿는 사람들은 모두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사실입니다. 육체의 할례가 할례가 아닙니다. 할례는 마음의 할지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실로 여기 입다의 손에 죽은 그 어, 에브라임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인데 왜 그들을 심판하셨느냐? 어, 헷갈릴 이유가 사실은 없습니다.
당황해 할 이유도 없습니다. 이것은 당연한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아, 그 입다가 이스라엘 가운데서 아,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아, 그런 이제 에브라임 사람들을 아, 그렇게 구별해내고 아, 자비함이 없이 그렇게 처단하는 그 입다의 모습을 보면서 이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우리는 분명히 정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영적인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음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아, 그 에베소, 에베소 이 장 그 십일 절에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는 육체에 행하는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손으로 할례를 받았다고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에 사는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후손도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닙니다. 이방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인 율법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심으로써 구원을 받음으로써 손으로 육체로는 이방인이지만은 영적으로는 할례를 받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되었다라는 그 말씀을 바울 사도는 이렇게 에베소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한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에브라임 사람 사만 이천 명이 이제 처단이 됐습니다. 당연히 그래야 합니다.
이들을 두게 되면 이들의 생각이 이스라엘을 지배할 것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입단은 사사가 된 지 육 년, 육 년 만에 죽게 됩니다. 아주 짧은 기간 사사로서, 사사로서의 그 역할을 어, 다 마치고 어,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어, 베들레헴 입산이, 베들레헴 사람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습니다. 여기 보니까 아까 우리가 말씀 나누기를 사사라 하면 어떤 사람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기억하고 그 율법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정말 율법은 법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임을 알고 믿고 그렇게 지켜 행하는 사람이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그 베들레헴의 베들레헴 사람 입산이라는 사사는 그 아들이 삼십이 있었고 딸들이 삼십입니다. 삼십 명이나 됩니다. 그 자녀가 육십 명이나 됩니다. 자, 그런데 딸들은 타국으로 시집을 보냈습니다. 이방 나라지요. 그리고 또, 어, 아들들은 타국에서 여자들을 데려와서 며느리로 삼았습니다. 율법에서는 이것을 철저하게 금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사라는 사람이 자기 자녀들의 결혼을, 혼례를 이런 식으로 행하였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엇입니까? 이게 바로 아, 바울 사도가 에베소 이 장에서 이방 사람, 에베소 사람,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는 말씀과 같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이방인들에게 전하는 그런 이제 역할을 하지 않았냐, 않았나 그렇게 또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입산은 칠 년을 사사로서 그의 직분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또 스불론 사람 엘론이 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십 년을 다스리고 또 그 뒤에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에게 아들이 사십이 있었고 손자가 삼십 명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은 다 어린 나귀를 탔었다, 그렇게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팔 년을 다스렸습니다. 그의 손자들이, 그의 아들들이 어린 나귀를 탔습니다. 예수님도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나귀를 타셨지요. 크, 멋있는 백마를 타고 입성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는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압돈, 압돈이라는 그 사사의 그 아들들은 어린 나귀를 탔습니다. 아버지가 사사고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사람이지만 그의 자녀들이 교만하지 않고 그렇게 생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겸손과 생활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에 무엇이 있었기 때문에 나귀를 탔었는가가 중요하지요. 우리는 여기서 참 혼돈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린 나귀를 타면 복을 받을 줄 압니다. 천만에요. 말을 타든 나귀를 타든 막 백마를 타든 막 황금 마차를 타든 물을 퍼서 마시든 아니면 엎드려서 물을 마시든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물을 손에 떠서 마시는 사람 삼백 명을 선택하셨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고작 삼백 명뿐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엎드려서 적이 오면은 빨리 도망할 그런 자세는 취하지 않고 허겁지겁 달려가서 막 엎드려서 물을 마시는 그런 사람이 만약에 삼백 명뿐이었다면 하나님은 그들을 택하셨을 겁니다. 나귀를 탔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들 마음에 왜 나귀를 탈 마음이 생겼는가라는 겁니다. 그들 마음에 말을 탈 마음이 없었던 겁니다. 뭐가 잘났다고? 우리 아버지가 사사라서 내가 멋진 말을 타고 저 아라비아에서 수입한 종말을 타고 요새 그 경마장에 아주 그 잘 달리는 말은 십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삼성에서 그 정유라한테 빌려준 말은 뭐 십억이 넘는 그런 말들입니다. 그런 말들을 타면 어떻습니까? 나귀를 탔다고 복을 받은 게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였던 겁니다. 그 겸손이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베푸시는 그 은혜를 볼 때에 그들의 마음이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일어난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감사하고 그 이루실 구원이 너무나 크기에 그들의 마음이 나귀를 탈 마음이 생긴 겁니다. 그러면 좋은 말은 누가 타는 겁니까? 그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그들은 어린 나귀를 탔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왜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을까요? 그는 왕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으셨습니다. 그렇다면 그에 걸맞게 멋지게 입성을 하셔야지요. 왜 나귀를 타셨습니까? 사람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정말 우리들의 마음이 오늘 여 입다 앞에 나타난 그 에브라임을 향한 입다의 단호한 마음, 그 구별할 줄 아는 그 마음, 오늘 여기 압돈의 아들들과 그 손자들이 나귀를 탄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우리의 마음이 나귀를 탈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이루실 사랑을 약속으로 보여주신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복음을 우리 마음속에 더욱더 충만하게 새기는 우리들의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